어, 누나.
여보세요?
아니, 나 생- 생각날 때 궁금한 게 있어서.
어, 어, 왜?
누나, 나 요즘에 갑자기 나이 먹어서 막 쥐가 많이 나?
응, 응. 눈은 안 떨려?
손발이 저리고. 눈도 많이 피곤할 때 막 떨리고 그래.
응,
좀 불안해. 안 떨리다 떨리니까.
응,
아니, 내가 요즘에 막 그 식당 새로 오픈하고 연말이니까 좀 긴장한 상태라 그러긴 한데, 어쨌든 생각보다 쥐가 자주 나니까 많이 불편해, 마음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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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심적으로 갖고 전한 거야.
운동은 해, 안 해, 요즘?
아니, 원래 좀 안 하다가 최근에 지나니까 <laughs> 나이 먹었다고 아침에 러닝을 한두 시간 무리해서 좀 뛰긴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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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막 짬 쫙 빼면 개운하긴 하니까.
응. 아, 땀 빼는구나.
어, 그래야 좀 일단 살을 빼고 싶으니까.
음, 음, 어. 그러니까 쥐가 나지. 쥐가 나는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봐봐.
응, 응,
네가 신경 쓸 일이 진짜 많잖아. 맨날 회의하느라고 너 커피 달고 살지.
응. 좀 그러긴 하지. 커피를 한 서너 잔 기본으로 먹지.
그치.
응,
자, 신경 쓰고 커피를 많이 마셔.
응.
그러면 혈액이 다 어디로 몰리겠냐?
그걸 알면 내가 약 사고 사지. <laughs> 어딘가 몰리겠지.
아니, 커피는 뇌가 좋아하는 음식이야.
몰라. 응,
집중력을 위해서 커피를 마시기 때문에 네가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 마실수록 혈액이 뇌로 다 몰리겠지.
응,
그런데 네가 이제 운동을 해.
응, 응.
러닝머신을 해. 그럼 이번엔 혈액이 어디로 몰리겠냐?
어, 이빠이 뛰니까 뭐 팔다리로 물리겠지.
커피 마시고 담배 피고 운동을 열심히 해.
응,
그럼 혈액이 몸에서 빠져나가겠니?
응.
안 빠져나가겠니?
빠지겠지.
그치. 그러면
어, 또 담배도 겁나 핀 게.
그럼 혈액이 부족하겠냐? 안 부족하겠냐?
아, 근데 내가 어쨌든 그 상체 부족하지만 내가 누나 몸무게 체격이 엄청 커. 잘 먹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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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뭐 혈액이 설마 부족하겠어?
야, 그건 혈액이 아니고 다 살이고 뼈야. 혈액은 아니야.
아니, 너무 대놓고 살이라고 하면 찔리긴 한데. <laughs> 내가 좀 뚱뚱하긴 한데, 엄청 뚱뚱한 것도 아니야, 구십 킬로그램.
야, 어.
물론 반성을 할게. 좀 뚱뚱한 건 사실이야. 어. 응, 응.
근데 그게 쥐나는 거하고 상관이 있다고.
그게 준하랑 상관이 있다고?
음, 음, 음. 세포는 혈액이 없으면 죽잖아.
응, 응,
세포는 혈액을 먹고 살아.
음,
사람은 밥을 먹고 살지만.
그렇긴 하지.
사람도 밥 안 먹고 돈 없으면 죽지.
돈 없으면 힘들지.
음, 음, 음. 야, 만약 네가 사업을 하는데 돈이 없어.
응, 응, 응.
그럼 어떡해?
그 정도,
빚이라도 내서 끌어다 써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야 사비형이 된 게.
그렇지. 세포도 그래.
응, 응, 응.
세포도 세포의 혈액이 부족하면 어디서 혈액을 끌어다라도 써야 돼. 아니면 죽으니까. 그러니까 어, 혈액을 끌어 쓰려고 혈액 끌어당긴다?
그러겠지. 어.
근육이 수축되는 거야. 근육을 잡아당기는 거지.
아, 생, 생긴 원리에도 그막 땡기는구만. 예를 든다면.
어, 그럼 모든 몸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은 생존 때문이거든.
음, 다 이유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근데 근육을 막 잡아당겼는데 근육은 다시 원상태로 돌아와야 하잖아.
응.
근육은 수축과 이완을 하잖아.
그렇지. 어, 어.
근데 그게 안 펴져.
응.
그게 쥐야, 쥐.
그러면, 그럼 난 그것, 그걸 하려고 운동을 많이 열심히 했는데, 사람들이 계속 준할 때 마그네슘 먹으라고 그래, 나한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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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마그네슘은 또 왜 그래요? 그거 먹으면 괜찮은 거 아니야?
마그네.
응?
왜 나한테 따지고 그래?
아니, 그, 그, 나, 나 운동도 열심히 했는데, <laughs> 누나가 그런 게 서울에서 지금 두 시간씩 열심히 하고 있단 말이야, 지금.
<laughs> 어. 자, 마그네슘을 먹으면은 근육이 잘 펴져.
응, 응.
마그네슘이 천연 근육 이완제라고 하니까.
아,
근육을 이완시켜줘. 칼슘은 근육을 수축시켜주고.
어, 야,
마그네슘이 많이 빠져나가서 커피로도 마그네슘이 많이 빠져나가니까 마그네슘을 복용을 하면은 이 근육이 이완이 되니까 쥐가 안 나는 거지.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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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아무리 마그네슘을 먹어도 쥐가 개선이 안 되는 사람도 많다.
응, 응,
이게 마그네슘을 먹어서 쥐가 개선되는 거면은 그냥 단순 피로인데 이게 좀 오래되면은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혈액을 채워주지 않으면 혈액이 부족해져 버리면은 안 나아, 마그네슘 먹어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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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나 그럼 내 나이 오십이야.
어, 어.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들을 때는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된다고 살만 빼면 된다고 하잖아.
음, 음, 음,
나는 그래가지고 일반적인 나 같은 사람은 그냥 오전에 일찍이나 좀 더 일찍이나 살을 빼고 운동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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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 일찍 일어나서 살을 빼.
그리고 상식적으로 마그네슘만 먹고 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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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최근에 내가 하나 구입을 해서. 근데 결국은 마, 마그네슘도 만병통치약이 아니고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니고 막.
그렇지.
응, 응,
일단은 혈액의 소모량을 줄여야 돼. 그러니까 네가 나이가 오십이 됐으니까 혈액을 생성하는 것보다 소모되는 게 더 많으니까 인풋과 아웃풋이 안 맞는 거잖아.
응.
그러니까 커피는 많이 줄여야 돼.
그러겠네.
커피는 많이 줄이고, 그리고 네가 이제 밥을 사 먹을 때 이렇게 한, 한 그릇 음식만 먹을 게 아니라 혈액을 채우는 이게 맑고 따뜻하고 삼삼한 국물 있는 거 있지.
응, 응, 응,
해장국 같은 거.
응, 응.
국물, 국물 있는 것을 좀 많이 먹어. 그리고, 음, 음, 그래야 국물이 들어가야 몸에 혈액이 일단 채워지잖아.
따뜻하게. 음, 따뜻하게 몸을 데피고 국물 쪽으로 아침에 겨울이니까 어, 피가 돌게끔.
그거, 그렇지. 피가 돌아야지. 어, 어. 응, 응, 응. 응. 그 네가 땀을 뺀 만큼, 소변으로 뺀 만큼, 소변도 결국 혈액이 걸러진 거니까 소변도 피거든.
음, 음.
걸른 만큼 들어와 줘야 되거든.
그래도 누나 고맙다. 간만에 땀 좀 흘린다고 했더니 소금 차 먹으라고 한다.
음.
맨날 <laughs> 운동 좀 하라고 하더만 <laughs> 내가 맘먹고 운동한다고 했더니 땀을 몽땅 흘리긴 하거든 아침에 겁먹어서.
그러니까, 어, 그걸로도 부족하면은 이제 누나 약국에서 소금 차 좀 가져가.
음, 음. 소금 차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
응, 음, 이 소금차가 그렇게 안 짜.
못 먹는 날도 있고. 음,
그냥 병원에서 맞는 생리식염수 수액처럼 삼삼해서 커피 대신에 그걸 타서 먹으면은 몸에 물을 채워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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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운동할 때 물만 먹지.
음,
그냥 막 정수기에 있는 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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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물만 먹기만 하면 어차피 소변 다 빠지지만 무언가 부족한 걸 누나 말대로 채워줘야 하니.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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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
땀으로 소금이 많이 빠졌으니까 또 채워줘야 돼. 그래야 몸이 부드러워져.
음.
소금이 없으면은 몸에서 물이 다 빠져나가서 몸이 뻣뻣해져서 쥐가 나.
어쨌든 같은 행동을 할 때 조금 알고 움직이면 훨씬 도움이 되겠네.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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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무조건 물만 먹었거든. 끝나고 나서. 응,
야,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면은 이런 현상이 벌어지거든.
음.
물은 용매고 소금은 <laughs> 용질이.
내가 그래서 누나가 필요해. 내가 그래서 누나가 필요해. 척하면 저기잖아, 지금.
감사합니다.
그래도 어디요? 아침에 두 시간씩 운동합니다. 근데 운동을 해도 결국은 나 운동만 하면 쥐가 안 날 줄 알았더니 누나 말을 듣고 보니까 운동을 과하게 한 후에 오히려 쥐가 좀 더 심해진 것 같기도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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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원인이 누나 말 혈액에 있었구만.
어, 어.
운동 부족 이런 개념이 아니고 근본적인 거였네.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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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운동을 할 때 소금차를 마시면서 해도 되고, 뭐 소금차가 부족하면은 끝나고 국물 마셔도 되고, 아니면 이온 음료 있지?
음,
그런 거 마시면 좋아.
알았어. 그건 그거 오늘 통화한 김에 저녁에 소주 한잔 합시다. <laughs>
안녕!
인생 뭐 있어? 알았어, 누나.
안녕!
다시 또, 또 통화할게, 누나. 어.
아이.
음.